그 여섯 시 그만. 맛있다?
퇴근했어.
음, 안 매워.
아, 안 매워? 아, 이거 그대로 가져가야 돼?
어, 그대로 가져가서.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먹는 방법 일도 몰라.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아니, 이 양념된 거를 한번 먹고 이 치즈를 같이 먹으면 맛이 또 이, 기다려봐.
이거?
아직 안 익었는데 요, 요거 익었거든? 이거랑 이 치즈랑 같이 먹어봐.
음,
한이가 이 치즈를 먹어봐.
이 치즈를 옮겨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그치? 원래 초보자들은 치즈를 먹어야 돼.
우와, 나 허리 조심해.
숑.
수영장 안 가. 나 껍데기 벗겨야 되잖아.
우!
와, 다섯 개 있어.
기분이 좋아. 기분이 째자. 전혀 알딸딸 기분이 없는데?
새로 하나 더 주세요.
조개 지금 익지도 않았는데.
눌러볼까?
응.
저희 이거 너무 불이 세가지고 막, 네.
이거 깨우면 되지. 내가 십, 오빠 십삼이야.
쳐가지고.
아, 그거 물에 올리면 안 돼. 호일만 올리셔야 돼요. 호일.
불을 줄일 생각을 못했다. 허겁지겁 먹었어.
우리 우연히.
어, 좀 먹자랄인데? 어? 좀 똑똑한데? 나 좀, 좀 감동받았는데 방금?
조개 껍질이 아예 그냥 저기 사라지네. 음. 그런 의미로 지금 원샷해.
오!
원샷이야.
맛있어.
원샷이야. 왜냐? 나 여자애 친구 없어. 앞에 바다 보면서 먹는 거야?
응.
친구여도 다 유부녀야. 근데 바다 보면서 먹을 때 더 취한다는 진짜 내가 볼 땐 친구 집 올라오라고
분위기에 취해서 더 많이, 더 많이
취한지 모르는 거 아닐까?
한 다섯 명 여자 진짜 다섯 명 봐.
먹거든.
왜? 내가?
음!
맛있어, 라면?
음!
근데 좀 끓었다.
라면 맛.
다 익었어. 딱 지금이야.
내가 보기엔
내 파니도 약간 우리가, 우리니까 어, 어, 어 이러고 와서 먹지. 그냥 남자 먹으러 가자면 아니 나 안 먹을 거. 이렇게 뭔가 하나 깨부셔야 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진짜.
맛있잖아.
십 년 전과 다르네.
그치?
퓨전이 많이 됐어.
그치?
십 년 전에 존나 그냥 정통 조개구이였어. 그래서 근데 계속 막 뛰고 막 이러니까 막.
너 여기 일해본 애 같아. <laughs>
한 줄씩 드세요.
여기 몇 년 일하셨어요? <laughs>
보이는 마음대로.
잔이 뜨거운데 안에가 차가워.
우리 택시 불러기 전에 좀 이따가 여기 앞에 가서 바다 한번 모래 밟고 가자. 여기 발 있어. 나, 나 가능. 내가 봤을 때
나 언니를 찍어줄게.
해봐.
어디가? 어디까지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인간적으로 벗어라. 어떡해, 빨리 와. 언니 남자 벗어봐. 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
안 돼!
아니, 나만 벗으라고 빨리.
어느 세월에.
어느새.
맛있어.
아씨, 언니 먹은 만큼 다시 채워.
야,
<laughs> 아, 성은 언니 일로 와.
너무 맛있어.
먹어.
성훈아.
왜 맞다.
티켓을 아, 네.
여기.
Are you ready for the next D J? If you are, make some noise. He's right behind me. Are you ready for some Dutch music? Korea, make some noise! Okay, as loud as you can go.
What you know about rolling down?
Bullets ricochet, shoot me down, but I get up.
얘 발목이 뺐어요. 발목이 꺾였어요. 꺾였다고요? 네. 여기 지금 멍들었네. 아, 정말.
여기도 약간 시큰한데.
응, 여기, 응, 여기 먼저 하고.
네. 감사합니다. 나도 미치겠다. 이게 뭐냐.
나 이럴 줄 몰랐어.
나도 몰랐다.
내가, 내가 넘어지다니. 나 그리고.